주방용품 언박싱 영상입니다. TPU 도마, 사각 케익 받침, 커피 그라인더, 그리고 앞치마를 리뷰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견고하고 위생적인 TPU 도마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사십사 곱하기 이십오 센티미터 넉넉한 사이즈의 챠콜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를 살려줍니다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중앙패키지 사각 케익 받침 일 호, 화이트 오십 개. 베이킹의 품격을 높여줄 특별한 아이템을 만나보세요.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즐거운 베이킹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솔리스 정전기방지 전동 커피 그라인더 TYPE 일육육이. 갓 볶은 원두의 풍미를 완벽하게 살려주는 커피 메이커. 합리적인 가격으로 매일 신선한 커피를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파라오 머그잔 세트는 손잡이, 뚜껑, 받침까지 갖춰 실용적이에요. 투명 유리 디자인으로 어떤 음료든 멋스럽게 즐길 수 있어요. 탕비실이나 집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머그컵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니양몰 숏앞치마, 활동성을 높여주는 방수 프리미엄 소재. 주방, 카페, 어린이집 등 어디든 찰떡. 칠십 퍼센트 파격 할인가로 지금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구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